반려견, 음, 반려묘. 이 헤어짐이라는 게 이거는 안 겪어보신 분들은 말을 할 수가 없을 만큼의 정말 아프고 정말 힘든 시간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여쭈어보시는데 아이들의 어떤 유골이나 어, 이런 물건 같은 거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묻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이제 요거는 제 개인 생각이에요. 유골을 집에 가지고 와서 또 그걸 구슬처럼 만들어요. 요즘에는 구슬도 만들고 어떤 모양을 만들어서 몸에도 지니고 다니고 집안에도 이렇게 보관을 하시는데, 사실상으로, 현실상으로 봤을 때는 과히 좋은 거는 아니에요. 보낼 때는 정말 확실하게 끊고 보내주시는 게 맞거든요. 그분의 마음은 백 번 이해가 가지만 혼의 세계로 봤을 때, 그랬을 때는 정말 좋지는 않아요. 물론 그 아이들이 저희들한테 어떤 영적 기운으로 뭐 해코지를 하거나 뭐 이렇게 나쁜 기운을 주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생과 사, 죽은 자와 산자 이렇게 나눠지는 이 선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정말 깨끗하게 정리를 싹 해서, 그렇게 해서 정말 후생에 좋은 사람으로 태어나서 어 정말 잘 살기를 그런 마음으로 보내주셔야 되지. 그리고 최근 들어서는 저한테도 어떤 이런 반려견이나 반려묘에 대한 천도재 문의가 많이 들어와요. 근데 저는 해줘요. 해드려요. 우리가 알고 있는 전생과 후생이 있다면은 다시 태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저도 천도재를 하고 있어요. 그럼 강아지니까 멍멍멍 짖거나 아니면 고양이니까 야옹야옹 이렇게 어, 말을 하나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어, 그렇게는 안 하고요. 저희들이 영적 기운을 느끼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아이의 어, 마음을 이제 영적으로 받아서 말씀을 전해드리죠.